오타니와 이정후 경기를 직접 보러 가자. 이현우의 MLBTV 직관 투어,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조해주세요. 김혜성 선수가 콜업 이후 맹타를 통해 확실한 인상을 남겨주고 있습니다. 3안타 2볼넷으로 5출루 경기를 만든 김혜성 선수의 오늘 활약과 함께 일본 팬들 반응까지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린 애슬레틱스와의 경기에서 김혜성 선수는 우완 선발인 오스발도 비도를 맞아서 이 9번 2루수로 이 선발 라인업의 이름을 올렸는데요. 팀이 3대 2로 앞서 있는 2회 말 1사 1루 상황에서 김혜성 선수 첫 타석에 들어섰었는데 2구째 이 가운데로 몰리는 체인지업을 때려서 이 우전 안타를 만들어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혜성 선수의 안타에 1루에 있던 러싱 선수는 3루까지 갈 수가 있었고요. 다음 타자 오타니 선수가 초구를 공략해서 희생플라이로 또 타점을 추가했습니다. 1루에 섰던 김혜성 선수는 배츠 타석에서 또 2루 베이스 훔치면서 시즌 3호 도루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 손가락이 상대 야수의 스파이크에 걸리면서 잠깐 고통을 호소했습니다만 다행히도 큰 부상은 아닌 것으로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김혜성 선수는 이 배츠의 적시타 때 홈을 밟으면서 득점까지 이 첫 타석부터 기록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김혜성은 팀이 6대2로 앞선 3회 말 두 번째 안타를 기록을 했습니다. 2사 1, 2루 기회에서 초구를 공략해서 이 좌전 적시타를 때려냈는데요. 그 사이에 이 러싱이 홈을 밟으면서 타점까지 더할 수가 있었고요. 이후에 곧바로 이 오타니 선수의 시즌 14호 3런 홈런이 터지면서 김혜성 선수도 득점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4회 말 세 번째 타석에서는 또 침착한 승부가 돋보였습니다. 5구 승부 끝에 볼을 잘 지켜보면서 볼넷으로 또 출루에 성공을 했고요. 아직까지 볼넷이 없었었던 김혜성 선수의 메이저리그 데뷔 첫 볼넷이었습니다. 김혜성 선수 다음 타자 오타니 오늘 경기 또 두 번째 홈런에 또 한 번 홈을 밟았고요. 6회에도 볼넷 하나를 더 골라내면서 선구안 측면에서도 오늘 경기 완전 합격점을 받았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었죠. 이 8회 이미 스코어가 16대 2까지 벌어진 상황에서 김혜성 선수는 오늘 경기 다섯 번째 타석에도 들어설 수가 있게 됐는데요. 애슬레틱스는 마운드에 야수를 올리면서 이미 백기를 든 상황. 이 무사 1, 2루 기회에서 김혜성 선수는 7구째 공을 공략해서 이 좌익선상에 떨어지는 인정 적시 2루타를 때려냈습니다. 이 전날 홈런을 치면서 김혜성 선수가 메이저리그 첫 번째 장타를 기록했었는데 오늘은 2루타까지로 첫 번째로 때려내면서 장타 하나를 추가할 수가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이후 김혜성 선수 먼시 희생플라이에 또 한 번 홈을 밟으면서 오늘 경기 네 번째 득점을 거뒀고요. 팀도 29대 2로 대승을 거뒀고 김혜성 선수는 3타수 3안타 2볼넷 2타점 4득점에 도루까지 하나를 추가하면서 정말 최고의 하루를 보냈습니다. 김혜성 선수의 시즌 타율은 4할 2푼 9리가 됐고요. OPS도 1.038까지 또 치솟게 됐는데 오늘 김혜성 선수는 사실은 쳐야 될 때 제대로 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또 보여준 날이었습니다.
이 타선이 전체적으로 폭발하는 경기에서 김혜성 선수가 어쨌든 이 하위 타선에서 물꼬를 트는 역할을 오늘 굉장히 잘 수행을 해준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다저스 같은 경우에도 19대 2 정말 대승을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 이 먼시, 파에스, 아웃맨 이 부진했던 타자들 그리고 파에스까지도 홈런 하나씩 추가한 점도 고무적이었고요. 그 밖의 선수들도 그야말로 잔치를 벌이면서 선발 전원 안타 등등 이 다저스 타선 전체적으로 타격 스탯을 끌어올릴 수가 있었던 경기였죠.
맞습니다. 또 특히 1번 지명타자로 나섰던 오타니 선수 이외에는 또 희생플라이로 러싱을 불러들였고 3회와 4회 연타석으로 3런 홈런, 2런 홈런 때려내면서 한 경기 또 6타점을 또 쓸어 담았는데요. 오타니가 올 시즌 한 경기 또 멀티 홈런을 때려낸 것은 또 오늘이 처음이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오늘 또 오타니 선수의 50-50 달성 기념 bobblehead 증정 행사가 있는 날이었다고 하는데 사실 지난 4월에 있었었던 MVP 기념 bobblehead day에서도 끝내기 홈런 때려낸 바 있었고 또 그 자리에 또 계셨잖아요. 그죠?
네, 와, 진짜 오타니는 본인이 주인공인 날에는 왜 주인공인지를 제대로 보여주는 것 같고요. 어쨌든 오타니가 멀티 홈런을 때려내면서 어느덧 시즌 15 홈런까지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이거는 아메리칸 리그의 에런 저지 그리고 내셔널 리그의 카일 슈와버와 함께 메이저리그 전체 홈런 공동 1위의 기록이기도 하죠.
오타니 선수 사실 시즌 초반에 다저스 하위 타선이 출루하지 못하면서 타점을 먹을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최근에는 김혜성 선수의 call-up과 더해서 먼시, 파에스 이런 선수들까지 같이 살아나면서 오타니 선수도 빠른 페이스로 타점을 수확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오타니 선수는 김혜성 선수 call-up 전까지 32경기에서 11타점을 거두는데 그쳤습니다만 김혜성 선수가 올라온 이후에 10경기에서 무려 18개의 타점을 또 수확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김혜성이 나가고 오타니가 불러들인다. 다저스의 득점 공식이 최근에 또 하나 더 만들어진 셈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실제로 김혜성 선수의 득점 가운데 6득점이 모두 오타니가 불러들인 득점이거든요.
오호.
그러다 보니까 사실 김혜성 선수가 일본 팬들 눈에도 돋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오늘 김혜성 선수의 활약에 특별하게 이 미국 팬들의 현지 반응이 아니라 일본 팬들의 반응을 몇 가지 가져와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당연하게도 일본에서도 오타니 선수의 멀티 홈런 소식은 많이 본 기사 그리고 댓글 많은 기사 순위를 모두 점령을 했는데요. 그중에 이제 김혜성 선수를 언급한 댓글도 많았습니다. 혜성이 연결해서 오타니가 결정하는 이 패턴으로 상당히 타점이 늘어나고 있다. 김혜성이 1루에 있으면 상대 배터리는 발을 경계해서 페스트볼 계열 승부가 많아질 것이고 오타니 입장에서도 볼 배합을 읽기 쉬워질 것이다. 아주 좋은 콤비네. 뭐 이런 반응이 또 있었어요.
네, 그리고 오늘도 더그아웃에서 이제 두 선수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히기도 했었는데요. 사실 오타니와 함께 뛸 수 있다는 거, 메이저리그 정말 GOAT를 놓고 다투는 선수와 뛸 수 있다는 거 자체가 김혜성 선수가 다저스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 그리고 잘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고요. 김혜성 선수가 득점하고 나서 오타니를 기다렸다가 하이파이브 하는 거 보셨나요?
맞아요. 네네.
오타니 김혜성이랑 하이파이브 할 때 두 손 모아서 합니다. <laughs> 굉장히 겸손한 선수라는 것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음 팬은요, 하위 타선에서 혜성의 활약으로 오타니에게 타점 기회도 많아졌다. 하위 타선이 안 좋았을 때는 오타니가 선두 타자로 나오는 경우가 많았다. 러싱은 선구안도 좋아 보이고 혜성도 출루를 잘해주고 있다. 콘포토만 안 터지고 있네. 이런 반응도 있었어요.
사실 야구 보는 눈은 다 똑같죠.
그렇죠.
뭐 미국 팬들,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일본 팬들도 이 콘포토를 빨리 치웠으면 좋겠다는 바람은 비슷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다음 팬은요, 테오스카와 에드먼 잘 나가던 두 선수가 빠지면서 걱정했지만 call-up된 김혜성이 예측을 뛰어넘는 맹활약으로 오타니에게 기회가 오고 있다. 팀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라고도 좋아를 했는데, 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라는 거, 이거 굉장히 우리가 또 최근에 자주 들은 얘기거든요.
그렇죠. 로버츠 감독이 항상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 이 김혜성 선수의 이런 다이내믹한 플레이, 특히 도루도 오늘 하나를 또 추가를 하기도 했고요. 도루 실패도 현재 없는 상황이잖아요.
없죠. 네.
그뿐만 아니라 어떻게든 인플레이를 만들어서 이제 안타로 연결하고 있는 이런 부분들까지도 일본 팬들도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다음 팬은요, 혜성이 생각보다 공포의 9번 타자가 된 것도 크다라고 이제 봤습니다. 이어 오타니와 승부하는 도중에 혜성이 베이스를 훔치고 오타니를 잡더라도 베츠와 프리먼으로 이어진다. 투수는 8번, 9번에서 쉬어가고 상위 타선을 상대하고 싶겠지만 그렇게 되지 않고 있어서 상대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부담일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는데, 더불어서 마지막에 애슬레틱스 투수들이 불쌍하다 이런 얘기까지 또 덧붙였습니다.
오늘은 실제로 call-up된 달튼 러싱과 아웃맨 그리고 김혜성까지 하위 타선에서 충분한 출루가 이어지면서 상위 타선까지 기회를 잘 이어줄 수가 있었고요. 오타니의 홈런 두 방을 포함해서 상위 타선이 잘 불러들이는 데 성공을 하면서 대량 득점까지 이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반응이 김혜성 선수 덕분에 오타니 타점이 늘어났다라는 반응이었습니다. 일본 팬들도 타점 이거 되게 중요하게 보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혜성이 제대로 출루해주기 때문에 홈런 쳤을 때 최저 2타점은 벌 수 있게 되어서 좋다라는 반응도 있었고, 누빠는 7홈런으로 24타점, 스즈키는 11홈런으로 35타점인데 오타니는 15홈런으로 28타점이다. 최근 혜성씨 덕분에 오타니의 타점도 늘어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반응들이 사실 또 대부분이었어요.
네, 여러분들께서도 이미 아시다시피 일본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팀은 당연하게도 이 다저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다저스에서 뛰고 있는 김혜성 선수도 일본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온라인 커뮤니티부터 기사 반응까지만 잠깐만 살펴보더라도 왜 <laughs> 스즈키보다 김혜성 선수가 더 많이 관심을 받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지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일본 팬들은요, 김혜성 선수의 call-up 이후의 활약, 그리고 매 플레이 최선을 다하는 모습, 오타니 앞에서 적극적으로 출루하면서 타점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다는 것을 또 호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었었는데, 사실 이제 최근 계속되는 이런 활약으로 에드먼 선수가 돌아오더라도 김혜성 선수가 빅리그에 잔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현지 전문가들의 또 반응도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이 테오스카까지 돌아오게 됐을 때는 김혜성 선수가 이제 계약 상황 때문에 아무래도 마이너리그에 잠시 내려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만 이렇게까지 좋은 활약으로 깊은 인상을 남긴다면 살짝 내려갔다고 하더라도 금방 다시 올라오지 않을까. 올라오는 건 시간 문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또 어쩌면 이 다른 선수들의 방출이 먼저 일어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김혜성 선수가 정말 맹활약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덜덜 떨고 있는 선수는 아마 테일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laughs>
오늘은 이처럼 김혜성 선수의 활약과 함께 또 일본 팬들의 몇 가지 반응도 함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김혜성 선수의 최근 활약을 보시고 든 생각들 댓글을 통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희 영상 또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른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m ready, I'm ready, I'm ready, I'm ready to go. I'm ready to go.